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해피홈즈의 신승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있는 단독주택 단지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아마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 현재 총 열한 세대를 분양 중에 있었는데요. 어, 가성비와 가격이 좋다 보니까 다 나가고요. 이제 두 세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 세대는 필로티 주차장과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짜리 주택이고요. 다른 한 세대는 지하 벙커 주차장이 있고요. 이 층짜리 주택입니다. 벙커 세대는 어, 대지 면적이 육십삼 평에 건축 연면적도 육십삼 평입니다. 굉장히 크고 길어요. 어. 오늘 영상 속에 보실 세대는 대지 면적이 육십오 평에 건축 연면적은 육십일 평입니다. 위치적으로도요, 어, 도보로 오 분 정도 내려가면 버스 종점이 있습니다. 그 버스 종점에서 버스를 타면 어, 서현역과 판교역까지 가고요. 그 옆에 또 청소년 어, 수련관도 있습니다. 단지 근처에는요, 어, 대형 카페가 생길 예정인데요. 어, 심심하시면 어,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시러 가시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 이 현장의 기반시설은요, 도시가스, 상하수도인입, 오폐수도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가격도 좋은데 삼 종 세트가 모두가 다 되는 거죠. 어, 근데 오늘 제가 여기 온 이유는 그 가격에 어, 마이너스 뭐 알파가 있다고 해서 제가 불이 나게 어, 오긴 왔습니다. 이 현장은요, 또 좋은 게 뭐냐면 어, 아침에 일어나시면 돈 주고 살 수 없는 그런 풍경이 있는 곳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삼백육십오 일 그런 풍경을 볼 수 있다는 거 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뒤에 보시는 풍경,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이 현장 저와 함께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렛츠를 하면요, go를 외쳐주세요. 렛츠! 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외부는요, 이렇게 빨간 파벽돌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여기 보시면 필로티 주차장인데요. 오, 이렇게 차량 네 대 정도가 주차를 할 수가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어, 이렇게 막으셔서 쓰셔도 좋을 듯 하고요. 어, 여기 막으시면 좀 프라이빗한 공간이 생길 듯 합니다. 여기 분리수거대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어, 옆집이랑 이렇게 마주보는 게 싫으시면 여기다가 어, 넥산을 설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수전도 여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아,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옆집은 저렇게 현관에 어, 돌담으로 이렇게 설치하셨어요. 여기다가도 나중에 돌담식으로 설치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여기는 입구를 어, 이렇게 나무로 시공을 해주셨어요.
포치 공간도 이렇게 설치해 주셨습니다. 오, 방화문도 굉장히 두꺼워요. 어, 여기는 전실인데요. 신발장은 총 여섯 칸이 되네요. 어, 이렇게 칸칸칸 위층까지 꽉 찼습니다. 와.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양쪽에 이렇게 여기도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도 선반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네요. 어, 화분도 이렇게 놓으시면 좋을 듯 해요. 어, 여기 액자도 그렇고, 어, 밑에 이렇게 또 하부장 신발장을 만들어 주셨어요. 네. 중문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강화유리 이렇게 설치해 주셨어요. 여기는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짜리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저희는 지하부터 우선 보실게요. 계단을 내려오시면요, 이렇게 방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강화유리로 되어 있고요. 방 크기는요, 이 점 사 미터에다가 사 미터. 어, 뭐 작지 않은 방인 것 같아요. 여기도 이중 샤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환기창도 제-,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라인 조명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붙박이장? 어, 여기다가 하나 만드시면 좋을 듯 해요. 어, 수납 공간이 없기 때문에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오, 도장인 줄 알았어요. 어, 벽지예요. 여기는 이렇게 지하에도요, 방이 두 개 있고 보조 싱크대 있고 욕실도 있어서요. 뭐 세대 분리를 해서 쓰셔도 좋을 듯 합니다. 여기는요, 지하에서 나오면요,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바닥은 석재 데크로 깔렸고요. 어, 여기는 이렇게 라임스톤으로 이렇게 깔아주셨네요. 어, 수전도 있고, 어, 여기도, 어, 파벽돌. 좀 파벽돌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아, 많이 듭니다. 손님이 오시면 여기서 바베큐를 구워서 같이 파티하는 장소로, 어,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댕댕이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같이 뛰어노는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자갈도 이렇게 있어요. 어, 나중에 여기 햇빛 들어오면, 음, 선탠을 하는 그런 장소로 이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여기 남향이에요. 정남향. 그래서 햇빛이 계속 들어올 겁니다. 네. 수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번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 주셨네요. 어, 선반 굉장히 이쁜 색깔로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긴 계단 및 수납 공간인가 봐요.
오, 계단 및 수납 공간. 오, 수납도 굉장히 많이 될 듯 합니다. 오, 이렇게 또 세심한 배려를 해주셨네요, 건축주가. 아, 여긴 다 도장 마감을 하셨어요. 오, 이 가격에 도장 마감을 다 하셨네요. 오. 자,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요. 어, 싱크볼에 수전, 콘센트 있고 포세린 타일로 해주셨고요. 상판은 칸스톤 같아요. 어, 있고 이 구 인덕션에 매립형 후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 없는 것 없이 다 있습니다. 세탁기도 있네요. 그리고 여긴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는 나중에 아, 설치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럼 욕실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욕실은 이렇게 양변기가 어, 아메리칸 스탠다드 어, 양변기 이렇게 있고요. 세면대, 거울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고 선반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타일 색깔도 굉장히 이뻐요. 어, 포세린 타일 잘 쓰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티션을 이렇게 해주셨네요. 샤워기기에 라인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어, 환풍기도 있네요. 자, 여기도 보시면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층 두 번째 방인데요. 이렇게 통큰 창으로 해주셔서 어, 여기서도 바로 어, 테라스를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요 앞에도 보시면 라임스톤으로 이렇게 쭉 깔아주셨어요. 바닥은 강마루고요. 이 방은요, 삼 점 팔 미터에다가 삼 점 육 미터. 위에 보시면 라인 조명이 있고요. 어, 여기는 지층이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나중에 여기다가는 붙박이장 하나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지층 방까지 보셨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일 층인데요. 어, 일 층 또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는요, 음, 사 점 사 미터에다가요 사 점 육 미터, 어, 이렇게 큰 거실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차장을 바라볼 수 있는, 어, 픽스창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또 이중 샤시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게 라인 조명에다가요, 뭐 직부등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어, 여기도 이렇게, 어, 펜스에 강화 유리로 이렇게 설치해 주셨어요. 여기도 철제 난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 층에도 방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일 층 첫 번째 방인데요. 여기는 이 점 사 미터에다가 이 점 팔 미터 시스템 에어컨도 달렸습니다. 어, 이렇게 이중 샤시로 환기창도 있고요. 어, 라인 조명에다가 지푸등까지 뭐 이렇게 다 달려 있네요. 네. 일 층 욕실인데요. 어, 욕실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탑홀 형식의 어, 건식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수전, 어, 거울도 굉장히 긴 거울로 달아주셨습니다. 뒤에, 어, 조명도 잘 들어가 있어서, 어, 굉장히 분위기가 좋습니다. 어, 타일 색깔도, 어, good이고요. 밑에 이렇게 보시면 또 하부장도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일 층 욕실인데요. 어, 양변기에 거울 수납장에 그다음에 파티션 해주셨고요. 여기 샤워기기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어, 타일 색깔은, 어, 모두 다 같은 것 같아요. 욕실은. 음, 위에 라인 조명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자, 그럼, 음, 일 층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크기는 삼 점 일 미터에다가 어, 이 점 팔 미터입니다. 어, 여기도 환기창 이렇게 이중 샤시로 되어 있고요. 천장에 보면 시스템 에어컨, 라인 조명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본 방법보다는 좀 더, 어, 큰 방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일 층에 방이 또 두 개가 있네요. 지층에 두 개, 일 층에 두 개, 지금 총 네 개를 보셨죠? 어, 한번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은요, 다 이렇게 멀바우 계단으로 설치해 주셨어요. 어, 색깔도 좀 이쁘고, 어, 철제 난간에 여기는 벽지 마감을 하셨습니다. 여기는 도장 마감인데 여기는 벽지를 하셨네요. 어, 보이시나요? 어, 천장에 어, 조명도 야구공 조명 이렇게 달려 있네요. 어, 벽면은, 어, 벽지 마감을 하셨고요. 자, 여기는 주방 거실 일층입니다. 어, 굉장히 넓어 보이죠? 그죠? 거실도 천장이 박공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라인 조명에 뭐 지푸등까지 다 달렸고요. 어, 주방부터 한번 보실게요. 여긴 다이닝 공간인데요. 어, 여섯 명에서 길게는 여덟 명까지 이렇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되게 특이한 게 이렇게 다다미처럼 앉게끔 만들어 주셨어요. 밑에는 하부장도 있고요. 어, 네, 이렇게 손님도 오시면 또 여기서 이렇게 술 한잔, 음, 하시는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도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소개해보면 라인 조명이랑 직부등 다 달렸고요. 오, 파노라마 창, 통큰 창이 이렇게 딱 달려 있습니다. 풍경 기가 막히지 않나요? 와, 풍경 진짜 좋습니다.
야, 끝내주네요, 풍경은. 음. 주방 상판은, 어, 칸스톤 같고요. 어, 굉장히 길고 넓습니다. 네, 밑에 보시면 이렇게 하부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는 간단하게 이렇게 앉아서, 어, 식사도, 어, 가능한 것 같아요. 노출형 후드에 삼 구 인덕션, 이렇게 콘센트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냉장고 자리인데요. 나중에 설치해 주신다고 합니다. 지금 설치가 안 되어 있어요. 상부장 되어 있고, 밑에 보시면 서랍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어, 서랍장도 있고, 여기 식기세척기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메인 싱크볼, 요거는 보조 싱크볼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 메인 싱크볼도 굉장히 큽니다. 어, 여기 수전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와, 경치가 끝내줍니다. 이 경치를 삼백육십오 일, 어, 매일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여기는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설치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위까지 통큰 장으로 해주셨고요. 네, 광파 오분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밑에, 어, 밥통 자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보조, 어, 싱크볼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전도 있고요. 어, 포세린 타일 이쁜 걸로 쓰셨어요. 뒤에, 뒤에 라인 조명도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 상부장도 굉장히 긴 상부장이 있습니다. 와, 수납도 엄청나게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수납장도 있습니다. 뭐 나중에 설거지 양쪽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님 많이 오셔도 어, 이렇게 나눠서 설거지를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여기는 와이프, 여기는 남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 어, 문은 이렇게 간살창으로 어, 만들어 주셨어요. 어, 이 구 인덕션에 이렇게 하부장 설치를 해주셨고요. 위에 보시면 상부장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어, 매립형 후드도 이렇게 설치해 주셨어요. 어, 환기창이 이렇게 있고요. 뒤로는, 음, 김치 냉장고를 하나, 어, 설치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어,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층고가 굉장히 더 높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서 보시면, 자, 여기는, 어, 보일러실, 환기창이 있고요. 어, 여기도 무슨 선반을 이렇게 짜주셨어요. 어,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선반이 준비되어 있네요. 음. 자, 여기는 거실인데요. 어, 거실 크기는 사 점 육 미터에다가요 삼 점 이 미터. 아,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삼 점 일 미터. 천장이 약간 박공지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어, 굉장히 좀 멋스럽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도 직부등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나중에 이렇게 소파를 놓고 쓰셔도 좋을 듯 합니다. 어, 괜찮습니다. 어, 되게 아늑하네요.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엄청 큰 게 달려 있습니다. 자, 뷰가요. 와, 이 통큰 창이 커서요. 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앞에는 철제 난간을 이렇게 해주셨네요. 어, 떨어지지 말라고 철제 난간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여기는, 어, 티비 자리, 티비 설치를 나중에 여기다가 하시고 여기 앉아서 티비 시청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이렇게 또 간살창으로 되어 있는 방이 있습니다. 한번 요 방 한번 보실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 이 방이 너무나 좋아요. 어, 창도 창이지만 야, 이렇게 경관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굉장히 아늑한 그런 공간이에요. 옆에 보시면 픽스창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 보시면 보조 싱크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보조 싱크대를 놓으셨는지 아, 좀 궁금하기는 해요. 어. 자, 그렇지만 이렇게 또 분리해서 쓸 수도 있도록 이렇게 또 공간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위에도 천장에도 박공지붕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저는 이 방을 약간 취미생활하는 그런 공간으로, 어, 사용하고 싶습니다. 어, 간살창도 굉장히 큰 간살창으로 <laughs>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어, 요 사이에 유리는 없습니다. 네, 유리는 없네요. 음. 자, 여기까지 다 보셨고요. 어, 대망의 마스터룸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룸 크기는요, 삼 점 일 미터에다가 어, 삼 점 이 미터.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직부등 간접 조명 하셨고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이중 샤시로 환기창을 만들어 주셨어요. 어, 여기 근데 굉장히 아담해요. 어. 야, 여기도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 주셔서요. 나중에 액자나 뭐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뭐 킹 사이즈인데 또 공간이 이 정도 남습니다. 여기는요, 이렇게 파우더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뒤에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요. 여기 거울들이 굉장히 다 길어요. 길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서랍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선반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어, 선반이 굉장히 길어요. 나중에 화장품을 다 놔도 뭐 공간이 많이 남을 듯 합니다. 뒤로 보시면 드레스룸이 있는데 한번 드레스룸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어, 이렇게 선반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밑에 나중에 옷걸이를 하나 이렇게 설치하셔서 옷을 거는 그런 수납장으로 쓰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여기 환기창, 픽스창 있고요. 어, 붙박이장이 네 칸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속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쪽에도 음, 수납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깊어서. 어, 밑에도 이렇게 서랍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선반을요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어, 나중에 뭐 향수나 뭐 이런 거 놓으시면 좋을 듯 해요. 네. 이렇게 스위치를 숨겨 주셨네요. 어. 이게 마스터룸 욕실인데요. 양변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타일은 다 같은 색깔로 쓰셨어요. 욕실은. 음, 이렇게 있고, 오, 건식 세면대가 이렇게 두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와이프, 한쪽은 남편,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뒷봉이 아닙니다. 뒷봉이 아니네요. 네. 여기도 이렇게 조명을 넣은 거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양쪽에. 여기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파티션을 해주셨고요. 샤워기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수전도 이렇게 있고요. 어, 여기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와, 위에 보시면 라인 조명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마스터룸까지, 어, 다 보셨습니다. 제가, 어, 리뷰를 드렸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 현장은, 어, 뭐 가격도 가격이지만 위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전망도 끝내주고요. 네, 이 현장, 아, 궁금한 사항이 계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 신승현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어, 안녕히 계십시오.
All I want, all I want, me.